잠 다 깨가지고 보고 있어요? 집사가 뭐하나 소리 들리면 미어캣 모드로 보고 있어요. 그죠? <laughs> 아, 귀여워. 희망이 너무 귀여워요. 아, 이뻐. 응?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알아요? 안다고? <laughs> 미어캣이야? <laughs> 아, 귀여워. 그리고 잠시만 옆집에 갔다 올게요. 기다리세요. 진중씨, 겨울 준비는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옆에 이불 잔뜩 있어요. 오, 많이 챙겨가시네요. 오이구, 박력 있게 그냥 많이 챙겨가시는데요. 오, 터프하세요, 아주. 응? <laughs> 올렐렐레. 엄마. <laughs> 아이고, 귀여워. 어디 가세요? 저기요? 어디 들어가시려고요? 위험합니다, 땅밑은. <laughs> 올렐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죠? 어머? <laughs> 뒤집게 당했어? <laughs> 그것도 언제 갈갈했어? 응? 뒤에서 뭐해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뒤에서 뭐 하시는 거죠? 뒤를 공격하시는 거예요? <laughs> 알았어, 방해 안 할게요. 알았어요. 아, 오, 어머, 어머머머. 뭐지? 어머머, 갑자기 왜 글로 가시죠? 뭐 하시는 거죠? 어이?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어이? 갑자기? <laughs> 아이고. 물 드시려고? 아니야? 아이고, 이뻐. 어머? <laughs> 귀여워. <laughs> 원래네? <laughs> 어이? 어? 맛있어요? <laughs> 아이, 이뻐.
네, 귀여워요. 어? 옆에 또 희망이가 보고 있네. 잠시만 희망이네 갔다 올게요. 희망씨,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laughs> 뭐 하고 갔는지 궁금해? 응? 그러셨어요? 아, 귀여워. 아이고, 화면이 너무 까맣다. <laughs> 귀여워. 멍 때리고 있어? 응? 멍 때리고 있어요? <laughs> 아이, 귀여워. 안녕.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픈데 아파가지고 종양이 생겨가지고 조금 힘들어하는 우리 로키씨인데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로키씨, 로키씨. <laughs> 어이구. <laughs> 미안해요. 방해했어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주 손끝만 스쳐도 화들짝. <laughs> 아이고 이뻐라. 귀여워. 응? 아이고 이뻐. 이건 뭐지? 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안녕하세요. 이것도 처음이어가지고. 로키 로키 로키씨. 아이고, 어, 그것도 어떡해. 병원 가야 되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그만 긁으세요. 아파요. 그만 긁어주세요. 네. 아이고 로키씨. 내 정말 손끝만 다, 다, 어이구. 어이, 깜짝이야. 그만하시라고요. 그만하세요. 아이고, 그만해. 긁지 마. 아, 쉬도록 좀 진정하세요. 왜, 뭐 드릴까요? 알았어, 알았어. 갈게. 쉬세요. 멍 때리고 있는 희망씨. 뭐 하세요? 응? 왜 계속 멍 때리고 있어? 집사 뭐 하나 감시하는 거예요? 그러신 건가요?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오이? <laughs> 알겠어. 집사 갈게. 아이고. 갈게. 오이? 옆에서는 열심히 긁고 있습니다.
벅벅벅벅. <laughs> 신중씨는 연방갈기 달인이세요. <laughs> 아, 왜, 왜? 너 찍어줘? 희망이 찍어줘야 돼? 희망이가 주인공이야? 응? <laughs> 무슨 소리가 계속 들려요? 집사 갈게. 알았어. 이만 쉬세요. <laughs>